What's up, crosser?
누가 봐도 유튜버 저기. What's up, crosser? <laughs> 쌤, 누가 봐도 유튜버예요. 안녕하세요, 양킹입니다. 머리 왜 이러지? 오늘은 저와는 좀 색깔이 많이 다른 굉장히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유튜버분 한 분을 만났습니다. 자,
아, <laughs> 이렇게 가까이. 안녕하세요, 브릿지티비 김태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알죠?
쌤의 쉐도잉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, 일단?
발음을 배우고 나서 하라는 주의인데, 발음이라는 게 근육이다 보니까 혀가 특정한 방식으로 많이 쓰다 보면 이게 몸에 배어요. 근데 이게 처음부터 교정을 하면서 들어가는 게 효과가 훨씬 좋고, 근데 이런 제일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요. 음, 내가 쉐도잉을 왜 하는지에 대한 목적이 뚜렷하고 그걸 통해서 내가 즐겁다면 배움이 뭐 빠르든 더디든 그 이제 개인이 선택한 문제인데, 저는 또 가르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항상 그 효용을 많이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거를 얘기를 드리자면 배우고 하는 게 맞다 주의입니다. 학파에서 이제 공부를 뭐 가르치는 교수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마다 하는 얘기는 조금씩 다르긴 한데, 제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그 효과적인 쉐도잉 방법은 딱 하나예요. 텍스트를 놓고 음원을 틀어놓고 반박자 뒤에서 쫓아간다. 사실 그거는 정말 영어가 한국말처럼 들릴 때 그때 효과가 있고, 그러니까 정말 그건 정말 고급인 그 청취가 가능한 사람들이 하는 연습이고, 만약에 그냥 재미를 위해서 또 발음을 개선시키고 speaking에 좀 도약을 위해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대본 보라고 하셔요. 저는. 안 그러면 말이 다 씹히는데 막 어설프게 쫓아가다가 효과를 봐야 될 부분들을 다 놓치는 거거든요. 시간은 거기에 다 투자가 되고 있는데. 그래서 저는 텍스트 항상 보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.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인생도 여러 가지 길이 있잖아요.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돈만 벌고 싶어. 그러면 최단 거리가 있는 거고, 중간에 편법도 하는 거고. 근데 아, 나는 돈보단 사람이 중요해 이러면 뭐 둘러보면서 가는 거고. 근데 영어 공부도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얘기를 드렸던 게, 당연히 나는 영어 전문가고 교육 전문가니까 교정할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있어요. 방법적인 부분에서 더 빠르게 결과를 낸다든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있지만, 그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을 붙잡고서 한다고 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그래서 본인이 즐기고 그 과정이 재밌으면 더디더라도 나는 괜찮다라는 생각이고, 그래서 뭐 말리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. 근데 쉐도잉 때문에 speaking이 늘었다라는 생각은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, 쉐도잉을 하면서 영어를 많이 봤기 때문에 speaking이 같이 는 거예요.
아, 물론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, 그래서 학생분들한테도 항상 쉐도잉 얘기를 할 때 발음 고치는 연습이니까 발음 고치고 싶으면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려요. 모르겠어요. 저는 양킹님처럼 이렇게 우직하게 쉐도잉을 오랫동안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제가 다른 길을 와놓고 그 길을 간 사람을 뭐 평가할 그런 자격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제 제가 온 길을 봤을 때, 그러면서 제가 보고 들은 여러 가지 배운 것들을 이렇게 다 종합해서 봤을 때 발음의 효과가 가장 큰 것 같고, 거기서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의 첫 영상부터 쭉 보시면 알 거예요. 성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 쉐도잉만 하세요. 쉐도잉만이 답입니다. 이렇게 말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제 뭐 유튜브의 특성상 어떤 단편적인 영상과 임팩트만 보고 이 전체를 해석해서 그거를 다 판단하신 분이 너무 많아서 저 너무 걱정됐어요.
음. 음.
저도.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고, 사실 길은 다양한데 뭐 그거를 어떤 특성, 어떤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 발현하는지는 개개인마다 다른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제가 성원님이랑 계속 강조하는 건 그냥 꾸준함이었고, 제가 쉐도잉 컨텐츠를 하는 이유는 성원이란 친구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시간을 그렇게 방대하게 투자를 해서 걔는 그렇게 된 친구라 걔는 거기에 대한 확신과 내용들이 있어요.
음.
저는 제 지인이 걔니까 그 얘기를 담은 거고, 저도 그 길을 따라가면서 한 건데, 저는 아무래도 완전 영포자 상태에서 시작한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거를 맹목적으로만 그냥 따라했을 때 똑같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고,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, 제시해 줬을 때 들으면서도 그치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기 때문에 이제 점점 더 채널이 커지고 많은 분들이 보는 이 시점에서 조금 더 좀 다른 길이 될지언정 전문적인 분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큰 맥은 뭐 꾸준함, 뭐 쉐도잉 뭐 듣고 따라하고 이런 걸 가겠지만, 여기 혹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길, 잘못된 길, 피해야 될 길 이런 것들은 또 이제 형님께 좀 자문을 구해도 괜찮겠어요?
음. 음. 네네. 그 프렌즈 같은 거 많이 쓰시잖아요.
네.
저는 그런 거 되게 좋은 거라고 봐요. 왜냐면 물론 시트콤이고 과장된 요소들이 많이 있지만 어쨌든 살면서 쓸만한 내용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쉐도잉을 하면서 speaking이 는다라는 건 intonation이라든지 액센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그거를 닮아가는 과정에서 계속 보잖아요. 그리고 내가 입으로 계속 뱉잖아요. 그게 운동 기억처럼 몸에 배이는 거예요. 그래서 speaking이 같이 느는데, 근데 만약에 그 쉐도잉을 하는 자료가 너무 어려운 내용이라든지 판타지 뭐 이런 거나 뭐 마블 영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쓸 일이 없습니다. <laughs> 내가 살면서 우주를 구할 일이 없어요. 어, 생활 밀착형 미드를 보시란 말씀 되게 많이 드리는 게, 안 그러면 쓸 일이 없어서, 쓸 일이 없으면 사람 무조건 까먹어. 주제를 잘 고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하실 때 음, 음, 맞아.
어, 그럼 여기까지만 딱. 왜냐면 너무 길어지면 다음 영상이 안 팔려.
<laughs>
<laughs> 자, 다음번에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우리 브릿지티비님 모시고, 쌤도 당연히 초심자잖아요? 언젠가?
음, 그쵸, 그쵸.
쌤 해외에서 나고 자라신 분 아니죠?
아니죠.
내가 그 기억 어떻게든 끄집어낼게. 내가 가지고 우리한테 필요한 얘기 한번 쏙쏙쏙 담아가 보겠습니다.
음.
마지막 인사 브릿지티비님의 스타일로 한번 가겠습니다.
To the other side.
Other side. <laughs> 다음에 뵙겠습니다. 우리